우리는 잊으면 안 되는 과거 짱깨들이 어떠한 행동으로 한반도에 대해 어떻게 했으며 육이오 때 누가 개입해서 현 상황을 만들었는지를 중국 외의 주변국들과의 외교에 더 힘을 기울여야 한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현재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우크라이나에 군대를 진입시키라는 명령을 내린 상황이 나왔습니다. 푸틴은 자신의 독단으로 우크라이나의 친러 반군에 대한 독립을 승인한 모습이 등장한 충격 전개입니다. 지금까지 러시아는 전쟁은 없다고 강조해왔으며 서방 측에서는 러시아가 병력을 철수를 안 했다면서 정반대의 주장이 오가다가 진짜 러시아에서는 우크라이나 침공을 실제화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푸틴이 이렇게 나온 이상 많은 이들은 사실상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점령하듯 행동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을 삼키겠다는 것이며 우크라이나는 이에 정면으로 반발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키예프에서는 탱크가 움직이고 있고 전면전 양상이 치닫기 직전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상황은 유럽의 일이기에 한국과는 멀어 보이는데 뜻밖의 장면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푸틴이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독립선언에 관한 연설을 한 내용이 다소 소름 돋는다는 것입니다. 푸틴은 우크라이나 지역에 대해서 러시아와 문화나 언어 등 모든 것이 비슷하다는 이유를 들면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명분을 부여하며 침공 의지를 보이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한국에서 이것이 논란이 된 것은 한국도 이런 비슷한 저지가 아니냐는 의견도 나온 것이죠. 바로 중국이 현재 러시아와 똑같은 주장을 주변국에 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흡사하다는 것입니다. 당장 중국은 대만에 대해서 대만이 사실상 중국이라는 실지 회복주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옛 영토를 되찾겠다라는 이리덴티즘이라 불리우는 실지회복주의는 러시아와 중국이 주변국을 편입하고 자신의 패권을 강화하겠다는 위험천만한 발상인데 이것이 현실화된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상황이 매우 묘하게 돌아가는데요. 중국은 막상 전쟁이 나자 몸을 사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러시아와 소위 간부 사이나 마찬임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서 갑자기 돌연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이는 상황입니다. 러시아를 지금까지 지지하는 발언을 해왔습니다만 왕이 부장은 뮌헨 안보회의 연설에서 러시아의 입장은 존중받아야 하지만 우크라이나 영토는 보존돼야 한다며 러시아와 우크라 양쪽이 대화의 자리를 만들고 민스크 협정이 유일한 출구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가 동서의 교량이 되어야지 최전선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전쟁을 반대했습니다. 지금까지 러시아를 줄곧 지지해오던 중국이 느닷없이 러시아와 거리두기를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그런데 이에 대해서는 중국의 공공의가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우선 중국은 우크라이나와 오랜 기간 협력 관계로 중국 군사의 토대를 우크라이나로부터 수입했습니다. 중국의 스키저프대 랴오닝 항모 경우도 사업가가 우크라이나를 통해 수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중국 내부적으로 우크라이나를 보는 심정은 과거 청나라를 보는 것과 동일하게 여긴다는데요. 러시아는 과거 베이징 조약을 통해서 블라디보스톡을 강제로 러시아로 편입당한 이력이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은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계를 과거의 청나라와 러시아 관계와 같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중국 내부적으로는 러시아보다 우크라이나 편을 들어야 한다는 의견이 훨씬 강한 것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에서 수입해오는 옥수수나 돼지 등도 중국의 매우 중요한 식량 자원이기도 합니다. 이 수입 라인이 영향받으면 인구 많은 중국에서 식량 수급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제 아무리 중국이 러시아의 깐부라고 해도 우크라이나 문제는 다루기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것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입장이며 주변국과는 상관이 없다고 말하는데요. 중국 왕이 부장의 이러한 문엔 연설에 대해서 대만에서는 그럼 왜 대만에는 그러지 않냐고 의문을 표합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려 하는 걸 중국이 반대하면서 왜 대만을 침공하려 하냐는 것이죠. 또한 서방 대다수의 언론인들은 중국이 러시아의 반대 입장을 표한다면 홍콩, 위구르, 티벳도 마찬가지라며 중국은 이들을 모두 강제 편입하거나 대만의 경우 앞으로 침략하려고 계획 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즉, 우크라이나에 대한 중국의 태도는 특별한 케이스지 속내는 러시아하고 똑같다는 의견이 나오는데요. 한국에 대해서도 중국은 결국에는 러시아와 같이 편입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한국외대에 재직 중인 우크라이나 올레네 쉐겔 교수는 이에 대해 중국이 한국을 대하는 것은 러시아와 똑같다면서 푸틴이 우크라이나의 음식과 문화를 대부분 러시아 것이라 주장하는데 이는 황당한 것이라며 실제 우크라이나 측에서는 러시아의 주장을 가당치도 않게 생각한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러시아는 예를 들어 중국이 우크라에게 한국 보고 소러시아인이라고 속국이라고 하는데 하며 중국은 김치가 중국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통찌개 보르시치라는 음식을 바로 러시아 전통 음식이라 주장한다고 말하며 결국 러시아와 중국이 똑같다는 것입니다. 중국도 한국을 벼르고 있으며 한국에 대해 대만 다음으로 침공할 생각까지도 한다는 의견입니다. 실제 중국은 대만뿐만 아니라 한국에 대해서도 가만히 있으라는 취지의 말을 여러 번 전했습니다. 미 바이든 대통령은 퀴드, 오커스를 비롯한 군사연합체를 결성해 준 거에 대한 견제 의사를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모습에 대해서 왕이 부장은 수차례 한국에 연락해 오커스를 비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보고 중국과 공동 대응해서 미국의 동맹에 대해서 맞서자는 취지의 말을 해왔습니다. 러시아 사태에 대해서도 미국 어, 중심의 연합에 대해 한국은 물론 동북아에서는 잠자코 있어야 한다면서 이들이 군사적 연합을 통해서 러시아나 중국을 견제하는 것은 역내 평화를 해친다고 발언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을 비롯한 아시아 국가들은 미국이 동남아나 아시아 지역의 평화를 파괴하고 있다면서 아시아 국가들은 모두 오커스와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의 본질을 분명하게 인식하길 바란다며 으름장을 놨습니다. 또한 한국을 포함한 아시아 국가들 중에 오커스에 동조하거나 미국 군사동맹체 가입을 시도한다면 중국이 즉시 보복할 것이라는 취지의 발언을 하며 이런 사태에 흔들리지 말라고 압박을 가했습니다. 중국은 특히 한국의 동태를 여러 번 살피고 있는데 한국은 미국의 러브콜을 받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시아 국가들 중에 한국은 오커스를 비롯해서 심지어 파이브 아이즈까지 가입하라는 요청을 받고 있으며 미국은 미래 산업에서 한국을 파트너로 설정하고 동북아의 중심 국가로 인정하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하지만 중국의 속내는 한국이 미국에 기울게 되고 군사동맹까지 미국과 가속화되는 상황이 오게 된다면 결국 중국이 러시아처럼 주변국을 편입하고 침공하는데 큰 어려움이 따르기 때문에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왕이 부장은 미국의 국무부와 국방부 장관 등이 한국에 방문해서 양자 간의 협력을 강조하는 주요 포인트에 항상 한국에 방문해서 이러한 동맹체에 가입은커녕 미국에 호응도 하지 말라는 원색적인 비난을 이어간 것입니다. 중국 정부도 우크라이나 사태에 대해서는 일단은 중립기어를 넣는 듯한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정작 중국은 한국은 물론이고 남중국 전체를 장악해 자신의 바다라고 휘젓고 다니는 상황이 나오고 있으며 오히려 아시아 전체가 뭉쳐서 반미규합을 만들어 미국에 대응하자는 전례 없는 목소리까지 내는 상황인 것입니다. 또한 왕이 부장은 최근 아세안 회의에서 아세안은 이제 미국이 아닌 중국식 민주주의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미국 중심의 민주세력에 대한 경계감을 표하는 동시에 한국을 압박하는 모습이 나오는 것입니다. 게다가 중국이 이렇게 한국을 더욱더 압박하면서 가만히 있으라는 것은 한국 군사력이 증강되기 때문입니다.
홍콩 에스씨엠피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잠수함 경쟁이 심화되는 것을 중국이 가장 우려하고 있다고 전하면서 한국은 핵잠 개발을 계획하고 있으며 에스엘비엠도 이미 개발을 끝낸 상황이라 지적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스씨엠피는 한국의 무기 개발 속도가 놀라울 정도로 발전해 중국의 안보에 우려가 된다고 지적하면서 중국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왕이 부장이나 기타 주요 인사를 한국에 보내 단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우크라이나 사태가 벌어지자 중국은 일단 난색을 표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도 이 사태가 마무리되면 오히려 러시아와 같이 돌변해 주변국을 압박하는 모습이 펼쳐진다는 것이죠. 특히 미국이나 서방에서 러시아에 맞서지 않고 겨우 경제 재건한다면 더욱 중국은 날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중국의 계획은 뜻밖의 한국의 빠른 속도로 인해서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에스씨엠피는 사실상 한국은 미국의 허락만 필요한 상황이라며 한국의 핵무장이 시간 문제로 보고 있습니다. 당장 핵잠의 경우 연료 부분 문제만 해결된다면 조만간 한국은 핵잠을 운용하게 될 것이며 미국은 중국뿐만 아니라 북한, 러시아 등 복잡한 동북아 정세에서 한국을 더욱 무장화시킨다는 것입니다. 이미 다방면에서 한국과 미국이 핵잠 연료에 대해 물밑 협상을 하고 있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국이 계속 깜짝 신형 무기를 공개하고 있는데 이것도 결국 미국과 밀실 협상 가운데 나왔다는 의견도 그것입니다. 중국은 한국의 국방력이 증강함에 따라 동북아 패권에 큰 차질이 생길 걸로 우려하는 가운데 한국을 압박합니다만 이미 한국은 국방력을 증가시키는 속도나 미국과의 협력 등으로 앞서가는 상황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언젠간 중국이 대만에 이어 한국을 목표로 하더라도 절대 우크라이나처럼 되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한국은 이미 힘의 논리의 중요성을 깨닫고 더 큰 화력과 파위로 무장 중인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 중국은 속내를 드러냈기 때문에 점점 더 국제사회에서 배제될 것으로 보이며 첨단 공급망을 비롯한 첨단 산업 등에서도 한국은 점점 탈중국을 할 것으로도 관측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중국은 이러한 상황에 주변국에 지속적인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만 한국을 대응할수록 이미 한국은 상당히 앞서가는 상황이고 중국의 불리한 국면이 나오는 것이 관측되는 모습입니다. 청중의 일부 의견. 중국에 대한 무역 비중을 더 덜어내야 강한 나라로 갈 텐데 준적성국인 일본, 베트남, 인니 등이 방해물로 등장. 나머지 동남아시아, 인도 등으로 확장되어 가야 국운이 떨쳐 일어날 듯. 어차피 중국의 시대는 저물어가니 우리는 계속해서 기회를 엿보는 게 답일 듯 하네요. 미국이 한국의 핵무장 허가를 안 하는 게 이해가 안 간다. 현재 시점에서 이젠 한반도에서 한국은 핵이 꼭 필요한데 핵이 있으면 아시아가 훨씬 조용해질 텐데 미국은 파악이 안 되나 아직도. 우리나라를 침공한다면 최소한 회복 불가능한 피해를 입을 각오는 해야 할 텐데 허허. 우리나라와는 달리 중국은 잃을 게 더 많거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